10번 모른다고?
네.
10번이 fx ax의 4제곱 플러스 bx의 제곱 플러스 1이 x-1의 제곱으로 나누어서 나누어 떨어지도록 ab의 값을 정하여라. 맞나?
네.
4승 2승 1 상수면은 복이차식이죠. 어?
삼성이네.
어? 3승이네. 세제곱. 저놈 가지고 x-1제곱으로 나눴을 때 나누어 떨어지도록 풀어라. 제일 무식하게 풀려면 어떻게 풀면 되노?
1, 네.
쭉쭉 나누면 되지 뭐. 맞죠? A 4차, 3차, 2차, 1차, 상수 이러던가 이거 맞죠? 몇 번 나누면 되노? 뭐 두 번 나눠서 한 개씩 두 번 나눠도 되지만 맞죠? 똑똑한 사람들은 한 방에 바로 나누면 되겠죠? 이걸 얼마고 정리시키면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이렇게 바로 나누면 되겠지.
네.
맞지? 맞나? 다 적을까? 세제곱 빵빵빵빵빵 이거는 요 자리를 그냥 비워두면 된다. 맞죠?
네.
<clears throat> 자, 뭐 필요하노? Ax의 제곱이 필요하네. 그러면은 ax의 4제곱 마이너스 2ax의 세제곱 플러스 ax 제곱이 되겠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빼면은 b 플러스 2a의 x 세제곱 마이너스 ax 제곱이 되겠죠?
네.
그 다음에는 b 플러스 2a의 x가 하나 필요하겠네. 3차 만들려면은. 그래서 b 플러스 2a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를 곱해주니까 2b 플러스 4a의 x제곱 플러스 b 플러스 2ax 이렇게 되겠네. 이것을 또 빼주면 <clears throat> 빼면은 이거 두 개는 빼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거 플러스 바뀌죠 이거.
네.
그러면은 4a a니까 3a죠. 3a 플러스 2b x제곱 이거는 빼면은 부호 바꾸면 되니까 이렇게 되겠네. 상수항은 1 날라왔다 1. 맞지?
네.
2차 2차 만들려니까 여기 얼마 나와야 돼? 3a 플러스 2b만 있으면 되겠네. 그러면 3a 플러스 2b x의 제곱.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곱하면은 지금 또 마이너스 2를 곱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놔또 2만 곱해주면은 6a 플러스 4bx 되겠고 상수항은 3a 플러스 2b 이렇게 되겠네. 이거를 빼니까 얼마? 빼면 또 플러스 바뀌지.
네.
6a 마이너스 2a니까 4a. 이거는 플러스 4b에다가 b를 빼니까 플러스 3bx 이렇게 돼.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 빼니까 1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2b 이렇게 되겠네. 나누어 떨어지려면 요놈이 빵 나와야 되겠네. 따라서 이놈이 빵이고 요놈도 빵이네. 연립하면 되겠죠?
네.
이렇게 말고는 어떻게 볼 수 있을까나? 자, 두 번째 방법. <clears throat> 두 번째 방법. 자, 일단은 인수분해 모양이 되어 있다, 맞죠?
네.
따라서 x에다가 1을 대입해봐. 변형이다, 변형. 1 대입하면 얼마 나와? A 플러스 B 플러스 1은 빵 이래 나오네. 맞나? 저번에 정리하는 거 기억나나? 미지수가 모르는 게 두 개인데 대입할 수 있는 건 하나밖에 없잖아. 1밖에 없잖아, 맞죠?
네.
그러면 이게 미지수가 두 개인데 한 개밖에 없으면 못 푼다 했지, 이거.
네.
근데 풀 수 있는 게 만들려면 어떡한다 돼? 차수가 낮은 문자에 대해서 정리한다 했지.
네.
근데 제일 낮은 게 상수잖아, 맞지? 근데 상수는 문자가 아니잖아. 숫자도 알려줬잖아. 그럼 문자 있는 건 요놈이 제일 낮네. 따라서 요놈에서 정리를 해. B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저놈을 저 원리식으로 대입해. 대입하면은 AX의 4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x의 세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 요것만 했다, 요것만. 요것만 했다, 요것만. 요것만 정리 문제 한다고. 이거 AX의 4제곱 마이너스 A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네. 맞나? 자, 항 4개다. 두 개씩 묶을까?
네.
아이고. 삼승을 묶으니까 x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와. AX 삼승을 묶으니까. 맞죠?
네.
뒤에는 마이너스를 묶으면 x 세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와. 여기까지 이해되나?
네.
이거 인수분해 되지?
x 마이너스 1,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이렇게 있으면 되지. 지금 이제 묶어서 항 두 개 됐지.
네.
공통인수 있다 없다?
X 마이너스
뭐 x 마이너스 공통인수 되고 x 마이너스를 묶으니까 남은 거는 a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이렇게 남네. 지금 하나씩 다 적고 있다.
네.
이거 이해됐나?
네.
그 다음에 이것도 정리할까? 이건 정리할 것도 없네. 그냥 가로만 풀면 되겠네, 맞지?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 X 마이너스 1. 이제 감이 오나? 응? 자, fx를 변형시킨 식이 이만큼이야. 이놈을 뭐 했다고? 이놈을 x 마이너스 1의 제곱으로 나누니까 나누어 떨어졌다. 이 말하고 같지?
네.
맞나?
네.
자, 양면에 봐봐. 양면에 보면 뭐가 똑같아? 인수 x-1이 똑같네.
네.
하나씩 날려보내라. 그러면 남은 게 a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은 x 마이너스 1qx 이렇게 남았네.
네.
그러다 살아있지.
네.
또 대입할 수 있다 없다? 있죠?
네.
대입해라. x에다 1 대입해라. 0 되는 값이 x 1 대입하면 얼마 나와? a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은 얼마?
0.
따라서 a가 얼마? A3. A3을 여기 대입해라. 따라서 b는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어떻게 푸는 게 좋다고?
이렇게.
요렇게 식을 변형해서 푸는 게 좋다. 이거는 무식한 방법이다.
네.
<clears throat> 됐나?
네.
10분 됐지 그러면?
네.
그 다음에
14.
앞에는 없나?
네.
14번. 14번은 3차식 fx가 있는데 첫 번째 조건은 f0은 0, 그 다음에 f1은 2분의 1, 그 다음에 f2는 3분의 2, f3은 4분의 3을 만족한다. gx는 x 플러스 1, 그 다음에 fx 마이너스 x라고 할 때 1번 gx를 gx를 x로 나눈 나머지, x-1로 나눈 나머지, x-2, x-3으로 나눈 나머지를 다 구하라 이런 말이야. 이거는 뭐 쓰면 되겠노? 그러면은 나머지정리 쓰면 되나? 첫 번째 거. 자, 첫 번째 거는 x로 나눠서 0 되는 값이 0이죠.
네.
그러면 g0 구하라 이 말 나왔지?
네.
저기도 0 대입해라. 0. 0 대입하면 얼마고? 0 넣으니까 1 필요 없지?
네.
요 0 넣으니까 F0. 이거 0 필요 없지? 이게 xi가 0 필요 없지?
네.
그러면 G0은 F0하고 같네. F0 얼마고?
네.
0이.
음.
됐나?
네.
두 번째 거는? 두 번째 거는 1 되는 0 되는 값이 1이자.
네.
1 집어넣으면 얼마고? 1, 1 넣으면 2. 그 다음에 F1 마이너스 1 빼야 되겠네.
네.
그대로 1 대입했다. F1 얼마고? 2분의 1. 2분의 1 넣으면 이거 1이네. 1 마이너스 1이니까 얼마고? 이것도 빵. 그 다음에 세 번째 거는 x 마이너스 2로 나눈 거는 이거는 0 되는 값이 2니까 2를 대입하면 얼마? 3F2 마이너스 2 요래 되겠네. F2가 얼마? 3분의 2. 3분의 2 대입하면 얼마? 2제?
네.
이것도 빵이네. 그 다음에 네 번째 0 되는 값 대입하면 3 대입하면은 3 넣으면은 4F3 마이너스 3 요래 되네. F3이 4분의 3, 4, 4 약분 돼보니까 이것도 0이네. 다 0이네. 됐나?
음.
됐나?
네.
그러면은 여기서 이 gx라는 식은 0 넣어도 0, 1 넣어도 0, 2 넣어도 0, 3 넣어도 0. 이게 무슨 의미일까나? 이 gx가 뭘 뜻하는 말이야 이거? 0 넣어도 0, 1 넣어도 0이란 말은 x-1을 얘기하자. 2 넣어도 0은 x-2, 3 넣어도 0은 x-3을 얘기하자.
음.
맞죠?
네.
Fx가 몇 차라고? 3차라 했지. 3차에다가 x 플러스 1 곱하니까 몇 차 돼? 4차. 4차에다가 x를 빼도 4차. 이거 맞지? gx식이 완성돼 버렸네.
음.
이대로.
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2번. 2번은 g-1 이거에 값하고 gx를 구하여라 이래놨네.
네.
Gx는 GX는 우리 모양 틀을 만들어놨다 맞지?
네.
뭐를 모르고 있노? 지금 최고차의 계수를 모르는 거잖아 맞지?
예. 네.
계수는 나중에 공부되지. 요거 가지고 계수 구하러 빨리 주는 거잖아. G-1 구해볼까?
네.
이거다가 마이너스 1 대입해라.
0.
이거다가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는 마이너스 1 넣으면 얼마고? 0이죠. 다 필요 없네.
네.
0. 이거 마이너스 1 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1로 오네.
네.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1이니까 1로 오네. 그럼 우리 이거 계수 모르니까 이거 A를 할까?
네.
그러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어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얼마 나와? 앞 첫 번째 거 마이너스 1 곱하기 그 다음 두 번째는 마이너스 2, 세 번째는 마이너스 3, 네 번째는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네? 따라서 여기 얼마야 이거?
음,
24가 맞지? A는 그대로 있고, 그럼 여기 24A니까 A는 얼마? 24분의 1. 그래서 요 자리에다가 24분의 1 대입하면 우리가 찾고자 하는 GX식은 이만큼이지. 됐나?
네.
요거는 지금 문제를 푸는 순서를 다 알려주고 돼. 왜 마이너스 1 넣어야 되는 줄 알겠죠? 이거는 마이너스 값 알 수가 없잖아. 근데 요 놈이 0 만들어 이거 전체 필요 없지 이거. 그래서 마이너스 1 넣은 거야. 됐지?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는 fx는 x-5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여라 이래놨네. 그럼 이 나머지는 뭐하고 같아? 이 나머지는 뭐하고 같아? F5를 구하라 이 말하고 같죠?
네.
맞나?
네.
F5를 구하면은 자, F5를 집어넣으려면 여기다가 5 집어넣어야 된다. 이 식에다 양변에다 5를 집어넣어. 그러면은 G5는 6F5 마이너스 5 이렇게 되나?
네.
맞나? 됐노 그러면? 자, 이거 G5를부터 구해보지 뭐. G5. 그래서 G5를 구해보지 뭐. 5 넣으면은 24분의 1 곱하기 5 넣으면 첫 번째 5. 그 다음에는 4, 3, 2 이렇게 되겠네. 맞나?
네.
4, 3, 2, 24 약분 되보네.
2.
따라서 남은 거는 5 남았지?
아,
그래서 G5는 5다 5. 그래서 이놈이 5니까 5는 6F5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겠네.
네.
다 예쁜네. F5는 얼마고? 6분의 10이자.
네.
약분하니까 얼마고? 3분의 5가 되겠다.
음,
됐나?
네.
Fx 구하려면 구할 수 있나 없나?
있어요.
구할 수 있대. 어? 힘들고도 구하려고 하면 fx 구할 수 있대. 어떻게 구하냐면 3차식이 됐으니까 저것을 <clears throat> f0이 0이면 상수항 0이라는 얘기죠.
네.
그러면 3차식이 됐으니까 뭐 ax의 세제곱 더하기 bx의 제곱 더하기 cx 이렇게 둬가지고 저 뒤에 있는 세 개를 대입해갖고 연립하면 풀 수는 있어. 그런데 이거 뭐 풀 필요 없어. 이거 안 해도 돼. 맞죠?
네.
그 다음에 없나?
아, 저 여기 그거 15번에 6번.
15번에 6번.